어떠세요? 너무 힘들지 않아요?
와, 너무 힘든데 근데 이렇게 대화를 하면서 하니까 제가 막 몇 개를 했는지 가늠도 안 되고 그냥 시간 가는 줄 모르고 그냥 했던 것 같아요.
네. 네. 음. 음.
그냥 나는 스쿼트를 하고 나는 여러분들과 소통을 하고 난 대답을 한다 이러고 막 그냥 아무 생각 없이 하니까
어, 네. 음. 네. 어, 근데 제가 느낀 게, 그, 막 이렇게 한 이백 개, 삼백 개 하면 힘든 것도 있지만 숨이 차서 말을 잘 못 하시거든요.
네.
근데 시아 씨는 말을 하는데 숨 차는 것도 별로 못 느꼈어요.
제가 그래도 제가 걸그룹이잖아요.
네. 아, 예.
네, 제가 또 춤 추면서 라이브 연습을 해서 그런지 말하는 것까진 괜찮은데 아, 노래까지는 아직은 힘들어요.
아, 아, 네.
<laughs>
어, 예. 아유, 아까 그래도 뭐, 저, 지코 챌린지부터 해서 뭐 춤추고, 그 다음에 본인의 솔로곡, 뭘 다, 하바나까지.
아,
어, 너무, 너무 잘하시는데. 왜 숨이 차서 못 하실 줄 알았어요, 저는.
그래서 중간에 제 솔로곡에 숨이 차올 만큼 있잖아요.
근데,
<laughs> 숨이 차올 만큼. 근데 진짜 감정이입이 제대로 되더라고요.
네. 오늘 여러 가지 질문을 제가 해드렸는데, 네, 뭐, 아쉬웠던 점은 뭐 있으신가요?
네. 제가 약간 정신없이 이렇게 대답을 하다 보니까 제가 무슨 말을 했는지 솔직히 잘 기억이 안 나거든요.
음, 음,
지금 약간
네.
지금 생각해보니까 어, 내가 무슨 말 했지? 잘 막 이상한 말 한 거 아닌가? <laughs> 해서 안 되면 방송에서 해서 안 될 말 한 거 아닌가?
아유, 아유, 그런 걱정 안 하셔도 됩니다. 예. 다 뭐 좋은 얘기 하셨어요.
제가 나, 아, 그래요?
네.
제가 다 확인해 볼 거예요. <laughs>
제가 기억나는 건 처음부터 끝까지 닭을 좋아한다, 치킨을 좋아한다라는 거.
아, 아, 그러면 제가 좋은 말만 했네요. <laughs>
팬들을 위해서 우리 시아 씨가 마지막으로 애교 발사 한번 해주시죠.
네. 아, 애교?
그래서 첫 번째 애교 한번 보여주시죠.
그러면은 또 요즘 이것도 약간 챌린지처럼 하는 그런 애교가 또 있거든요.
네. 어, 어, 그래요? 네. 어떤 거죠? 궁금하네요.
이거 아이돌분들 많이 하시는 건데 <clears throat> 해볼게요.
네. 네.
하나, 둘, 셋. 먹을 때가 제일 예쁘대. 냠냠. 누구보다 제일 귀엽대. 음? 포동포동한 내 뱃살. 음, 이제부터 네 거야. 아잉.
아, 야, 아, 좋아요.
<laughs>
아, 그런 게 있군요. 아, 이거 덕분에 또 알았습니다. 이야, 이거, 이거 제가 질문하기 잘했네요. 이야, 그런 또 매력을. 자, 우리 팬들한테 뽀뽀 한번 해주시죠.
어?
애교 발사. 아, 네, 윙크.
잉크? <laughs>
아, 우리 시아 씨는 윙크를 하는데 두 눈을 깜빡이시네요.
어, 저 한눈 감았는데요?
아, 그랬습니까? 제가 잘못 봤군요.
제 두 눈 감았어요?
어, 전 얼핏 그렇게 봤어요.
아, 그래요? 저는 한눈 감았다 생각을 했는데.
옆에서 봐서 그런가 봐요. 아, 그래요? 아, 상관없습니다.
<laughs>
아유, 뭐 애교 발사 삼 종 세트 그냥 다 보여주셨네요. 네, 아유, 예, 정말 감사합니다. 오늘 그 시크엔젤의 시아 씨의 여러 가지 모습, 그다음에 매력, 애교 다 보여주신 것 같아갖고 저도 정말 알찬 시간이었던 것 같고요. 예, 그 다음에 오늘 오백 개나 하셔서 예, 정말 깜짝 놀랐는데, 예, 아, 예, 예, 어, 소리 났어요.
저도 깜짝 놀랐어요. <laughs> 뼈 부러지는 소리 났는데요? <laughs> 어?
예.
어. 아까보다 조금 힙업된 것 같지 않아요?
아, 그런 것 같습니다. 예. 자신감과 함께 힙을 갖고, 예.
이제, 이제 자두가 아닌 이제 애플힙으로 된 걸로.
아유, 맞습니다. 예. 아유, 자, 오늘 이제 또 정말 마무리 짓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
네. 아유, 수고했어요.
어, 아예 끝난 거예요?
어, 이제 촬영 끝났어요.
우!
예. 이제 다른 것도 다.
우리 squatgirl 팬 여러분, 좋아요, 구독, 댓글, 알람 설정까지.